하나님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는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사십일 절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심플한 복음, 바람도 바다도 따르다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어 그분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고백하시고 있습니까? 주님이 나무가 되고 나는 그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가 됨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믿으시면 함께 아멘 하십시다. 아멘.
아멘.
과거로부터 오늘과 영원한 미래까지 그 앞날을 내다보시는 주님께 맡기고 그 주님에게서 떨어지지 않는 가지로 살아가는 것, 오직 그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사실 그대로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의 어두운 밤길에 바다를 건넙니다. 그곳 어부 출신인 제자들이 노를 저어 건너편으로 가고자 하는데 큰 광풍이 불어 바다 한가운데서 그들이 다 죽을 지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심한 바람과 파도가 몰아쳐도 고물에서 곤하게 주무시고 계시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깨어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오늘 이 말씀의 팩트는 풍랑이 크게 일어나서 배를 덮쳐오고 이 배를 타고 있던 제자들은 죽자 사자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 경험, 지식, 이성적 판단은 절망적 상황입니다. 갈릴리 바다의 폭풍과 풍랑은 현지인들이 가장 두렵게 생각하는 자연 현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제자들이 아우성을 치면서 돌아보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난장판 한가운데 태연하게 주무시고 계신 것이 보입니다. 그들이 곧장 예수님을 깨우고 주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어찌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런 푸념을 늘어놓고 있는 장면이죠. 이 상황의 위급함과 제자들의 아우성 소리, 그 심한 풍랑과 파도의 그 험난한 상황 가운데, 그런데 그 결과는 너무나 심플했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정말 심플하지 않습니까? 너무 간단 명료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제 속이 뻥 뚫리는 것처럼 시원합니다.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향해 명령을 하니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해지더라. 이보다 기쁜 소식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뿐입니다. 그분이면 모든 게 족합니다. 부족한 게 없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폭풍과 풍랑이 몰아치는 위기를 만난 짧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의 문제점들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첫째, 예수님이 정하신 목적지를 향해 함께 가는데 이렇게 큰 광풍이 불어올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항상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줄 알고 내가 어디를 가나 주님과 함께 있다라고 믿는데 왜 이러한 위기가 다가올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문제이죠. 둘째는 예수님은 다가올 위험을 미리 아셨을 텐데 하필이면 이 위험한 밤바다를 택하여 건너가자 하시는가입니다.
주님은 내 인생의 목표와 목적지를 잘 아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위험하지 않는 방법으로 안전하고 편하게 이끌어 주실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더 큰 위험을 감수하도록 하실까라고 하는 문제가 됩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이렇게 큰 광풍이 부는데 어찌 그렇게 태연하게 주무실 수 있는가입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시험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슬픔을 당하고 심지어 죽음까지 당할지도 모를 다급한 순간이 다가왔는데도 왜 모른 채 하실까? 정말 나는 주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게 아닐까라고 하는 이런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들은 오늘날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전히 의문을 갖게 하는 문제들입니다. 비록 내가 원했든지 원치 않았던지를 불문하고 이 폭풍과 풍랑 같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내 앞에 다가올 때에, 아니면 지금 아니라도 언젠가 내 앞에 이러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므로 본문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원리 하나를 말씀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리라고 하는 이 말은 법칙 가운데서도 가장 근본적인 것을 뜻하는 단어이죠. 맞습니다. 기적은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도 자동적으로 우리의 위기 상황이 닥쳐왔을 때 그것을 막아주고 미연에 방지해주고 또 미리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저는 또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제기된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 정하신 목적지에 주님과 함께 가는데도 생명의 위협을 받을 만큼 커다란 위기와 맞닥뜨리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과 지금 같이 한 배에 타고 있다 할지라도 그 갈릴리 바다에 불어오는 그 험난한 폭풍우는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닥쳐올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예외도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그 현장에 있을 때마다 제자들이 주님을 깨우듯 주님께 도움을 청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둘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굳이 폭풍우와 거친 풍랑이 일어날 그 밤바다를 건너가게 하시는가? 안전한 육지로 시간이 걸릴지라도 돌아가게 하시면 안 되는가? 이런 궁금함이 들죠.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질문이 수없이 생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모든 것을 아실 텐데, 그러시니 정말 믿는 나에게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좋게 안내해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하는 이런 푸념 어린 아쉬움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앞길에 펼쳐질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냥 믿는 것 하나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면서 무작정 따라가면 될까요? 그러다가 폭풍우를 만나고 거센 풍랑을 만난다면 그럼 또 어떻게 할까? 그러면 가지 않고 미리서 꼼꼼하게 이것저것 따져보아야 할까요? 세계에 돌아가고 있는 정치 상황, 경제, 종교와 문화, 여러 가지 데이터를 찾아 읽고 분석하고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이렇게 따져서 마치 돌다리를 두들기는 것처럼 그렇게 가야 하나. 여러분과 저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은 당하고 보니까 거기에서 거센 폭풍과 거센 풍랑을 만나게 된 것이지, 그 출발해 갈 때까지는 제자들을 포함해 아무도 그것을 몰랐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 밤에 광풍이 불어올 것을 아셨지만 제자들과 함께 출발하자, 건너가자 하셨다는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왜 그리 하셨을까요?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오직 주님이 그 광풍을, 그 거센 풍랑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광풍이 불고 거친 파도가 일어날 것이지만 이것은 주님의 사역을 가로막는 절대적인 방해는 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그것들을 향해 명령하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대자연도 순종하더라입니다.
셋째 문제에 대해서 폭풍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평안히 주무실 수 있는가라고 하는 궁금증이 듭니다. 본문 사십일 절에 보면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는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가 어찌 폭풍과 거친 풍랑을 잠잠케 하는 능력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오히려 너희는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 하는 것에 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박해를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히려 그 고난에 두려워하지 말고 물러서지 말고 당당히 그 고난 앞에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믿는 자들의 고난은 나 홀로 겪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겪는 고난이 됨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분명히 당신의 뜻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그 엄청난 역사의 정점, 그 클라이막스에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절정의 순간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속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마지막 하신 그 말씀은 다 이루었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할 것이 없는 그 이유는 그 가운데 반드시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을 찾는 것이 원리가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 폭풍과 거친 풍랑 가운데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결론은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인 것이죠. 내가 무엇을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나는 없고 나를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선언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음.
우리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내 입술과 마음을 통해 내 안에 예수님이 동행하심을 믿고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까? 얼마나 심플한가요? 그렇습니다. 복음은 심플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바다까지도 잔잔해지더라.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 삶에 일어나는 갖가지 문제도 어떠한 문제도 주님이 동행하시면 해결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도 내 안에 함께 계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폭풍아 잠잠하라, 바다야 고요하라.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서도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이기는 방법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멘.
막힌 것 같지만 길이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주님이 하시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다스릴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해야 합니다. 현재적입니다. 아이엔지 진행형입니다. 지금 내 앞에 가로막힌 장애물과 장벽아 물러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내 육체의 질병과 고통아 내게서 즉시 떠날지어다.
아멘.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선언하시는 모든 동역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